안녕하세요, 앵우입니다. 자, 오늘은 KFC 신제품 찌차구마를 가지고 왔어요. 이 찌차구마는 두툼한 통살 패티 위에 달콤한 고구마 무스, 다양한 토핑, 매콤한 소스를 듬뿍 얹어 피자보다 더 맛있다고 하는데, 그럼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100년 만에 먹어봤고요. 궁금한 거 좀 시켜봤어요. 에그타르트, 그리고 이게 콰삭 블랙라벨 치킨, 이거 뭐 통 닭다리살이래요. 그리고 텐더 떡볶이, 그리고 콘슬로, 그리고 콜라, 감티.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매콤한 맛이 나긴 하는데 향이 부천이에요. 이게 한 조각에 6,900원인가? 7,000원 돈 하는데 통살 패티 보이죠? 아, 맛은 있네. 배고파서 그런가? 맛은 있어요. 근데 살짝 매콤한데 핫소스? 그러니까 느낌은 다른데 약간 그냥 피자에 핫소스 뿌린 그런 느낌의 맛? 매콤함? 맛있는데? 이게 6,000 얼마인가 7,000원인가 그래요. 근데 매장가랑 딜리버리가랑 좀 차이가 나요. 뭐 500원, 1,000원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궁금했던 거, 텐더그릴 떡볶이. 떡볶이 그냥 텐더그릴에 넣은 거구나. 닭강정 느낌이네. 그냥 완전 쥐똥만큼 매콤하고 달콤하네. 고추 콰삭 블랙라벨 매운 치킨이래. 아, 이걸 통 닭다리살이라고 하는구나. 잠깐만, 이건 그냥 못 먹겠다. 이렇게 생겼어요. 매워 보이죠? 그냥 봐도. 단면 닭다리살이라고 합니다. 안 매운데? 뒤에서 오는구나. 매콤하네. 아, 근데 그렇게 계속 먹으면 맵겠다. 오.
야, 이거 맛있어. 야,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먹어요, 여러분. 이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되게 맛있게 먹어요. 맛있는데 비싸. 이거 타르트. 진짜 맛있어. 파리바게뜨 수준인데? 이 양념을 갖다가 떡볶이를 만들었으면 잘 팔렸겠다. 맵기 수준은 불닭볶음면? 야, KFC인데 에그타르트가 이렇게 맛있어도 돼? 이 KFC 신메뉴 치짜구마. 직장인들은 돈이 있어서 두 개 먹으면 되게 좋은데, 학생들이 하나 먹기에는 맛은 있는데 절대 배는 안 부른, 맛은 있으나 가성비는 하나도 없는. 여유가 있다면 한번 먹어볼 만한 맛은 진짜 있어요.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안녕.